존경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아름다운 추억과 또 소중한 시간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떠납니다. 비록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과 동료 직원 여러분들의 협조 덕분에 면민 행복을 위해 열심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고흥군의 이재기 부의장님, 이재학 의원님, 이연숙 의원님, 박미옥 의원님, 유동철 의원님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사회단체를 비롯한 내빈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며 바쁘신 일정에도 각 면장님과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첫째는 건강이요, 둘째는 화합이요, 셋째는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료 직원 여러분, 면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공직자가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제는 함께 할 수 없지만 멀리서나마 면민 모두가 행복하고 직원 여러분께서는 승승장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존경하는 면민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사랑하는 동료 직원 여러분, 이렇게 무탈하게 떠날 수 있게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곁에서 챙겨준 저희 가족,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뒷바라지해주고 애써주신 사랑하는 우리 부인, 그동안 고생 많았어. 끝으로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의 웃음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